빨리 하겠습니다. 핵심 교리 사상, 생명나무 교리. 이것도 생명나무도 비유로 풀어야 된다. 자, 이단들의 특징은 거의 다 뭘 한다?
비유로.
비유풀이한다. 비유풀이한다. 그래서 정명석이 철저하게 비유풀이하죠. 신천지도 철저하게 비유풀이하죠. 이단들은 다 성경의 원뜻을 다 변질시키기 위해서 비유풀이라는 용어로 이렇게 성경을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나무는 사람이다. 신천지도 나무는 사람이다. 똑같거든요. 근데 정명석이도 이렇게 풀죠. 생명나무는 아담이다. 예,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는 아담이었다. 그러니까 실제로 생명나무가 아니라 아담이 생명나무다. 이런 주장을 하죠. 생명과는 아담의 성기다. 조금 뭐가 틀어지고 있죠, 지금. 네, 갑자기 생명나무는 아담의 성기다. 더 재밌는 거. 따먹는 것은 성관계를 의미한다. 이거 어디서 나온지 아세요? 통일교에서 나온 거예요. 네, 피가름 교리. 따먹는 교리. 여성들한테, 사모님들한테 미안하지만은 그 따먹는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과일 따먹는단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따먹는 것은 성관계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생명 과일을 따먹는 것은 뭐 해야 된다? 영생하려면 뭐 해야 된다? 따먹어야 된다. 뭔 관계 해야 된다? 성관계 해야 된다. 이게 무식한 것 같지만은요, 다 통해요. 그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교리상으로. 그들이 가르치면. 예. 시대급 생명나무가 있다. 이 시대의 생명나무가 있다. 에덴의 생명나무는 아담이고, 초림 때 생명나무는 예수님이고, 재림 때의 생명나무는 재림주다. 그러니까 누구를 먹어야 돼? 전부 다. 생명나무를 먹어야죠. 그러니까 초림 때는 아담을 먹고, 에덴 때는 아담 먹고 예수 먹고, 재림 때는 재림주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재림주하고 성관계 해야 된다. 구원받으려면. 이게 정명석이 4만 명이에요, 여러분. 지금 재판 중이잖아요. 예. 생명나무 교리가 뭐가 잘못됐느냐? 아담이 생명나무이면 하와는 영생을 해야 돼. 왜? 아담이 생명나무니까 따먹었어, 안 따먹었어, 아담이? 아니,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그대로 이해하면 돼요. 아담이, 자, 하와가 아담 따먹었어요, 안 따먹었어요? 아니, 이분들 경건해갖고 대답을 안 해요. <laughs> 다 먹었잖아요. 그러면 하와는 영생해야 돼, 안 해야 돼? 갑자기 경건해가지고. 이건 정명석 교리입니다. JMS 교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영생을 해야 되는데 하와가 영생하지 못했어요. 아담이 생명나무 물론 아니죠. 예. 자, 아담이 생명나무이면 아담은 생명과를 따먹지 못해. 자기가 생명나무인데 자기는 선악을 알게 하는 생명나무와 생명과일을 먹게 했는데 아담은 그럼 뭘 먹은 거예요?
아담이 타락 후는 생명과를 따먹지 못하도록 지켰다. 그러고 보면 생명나무와 아담은 전혀 다르다. 아담도 못 먹게 지켰으니까. 아담은 생명나무가 이다 아니다? 아니다. 뭐 성경에 있으니까 이거는. 예를 들어 여러분 참고를 하십시오. 예수님이 생명나무였다면 선악나무는 그럼 누구였는가? 예수님 때도 사람들이 생명과를 따먹었는가? 예수님이 생명나무라고 했잖아요. 선악나무에서 생명나무가 나왔는가? 아담이 하는 이런 내용들. 그 다음 네 번째, 생명나무 재림주라는 교리는 문선명 교리, 원리각론 교리였다. 제가 끝에 게 좀 있어서 넘어간다고.